안녕하세요.
가자. 어디 가신 길이에요?
연천이요.
연천에 뭐하러 가시죠?
몰라.
놀러. 누구랑?
형 동생.
형 동생.
형이랑 동생. 태호 형.
태우 형이랑 또 동생 이름 뭐더라?
주한이. 주한이.
얼른 가보자.
이제 곧 출발합니다. 연천으로. 아빠가 운전합니다.
네, 제가 합니다.
아빠 이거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줄 거지?
이건 올릴 거야. 여행이니까 여행은 아빠 다 올리잖아.
<laughs>
이거랑 우리 부산 간 것도 갔다 와서 찍은 거 올릴 거야.
Oh yes. 그것도 내가 찍을 거 있지?
중간중간 네가 찍어.
자, 이제 30분 남았습니다.
이 내비를 찍어주세요. 내비 30분 남았습니다. 아, 건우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나요?
네.
멀미는 안 했나요?
네.
여기는 파주 끝자락에 있습니다.
아주 북한이랑 비슷한 데 아닌가요?
파주. 네, 바로 근처죠. 여기서 북한하고 더 가까운 연천이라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건우는 뭐가 제일 기대되나요? 연천 리조트에서.
가보면 알겠죠.
그렇군요.
가는 중이고요.
여기 아니네?
뭐니? 왜 뒤를 열었어, 아빠?
바본가? 그러니까.
근데 아빠 왜 뒤를 열었어?
자, 일단 도착했는데 정민 삼촌이 40분 늦는다 그래서 우리 먼저 밥 먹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빨리 온 거야 사실. 자, 본점 망향 비빔국수.
아빠 궁뎅이, 아빠 뒤통수, 아빠 궁뎅이.
건우가 이 정도만 거리에 있는 군대를 와도 괜찮은데 서울에서 안 멀어서. 아빠는 엄청 멀었거든.
밥 먹고 나왔습니다. 아주 햇빛이 쨍쨍합니다. 맑은 하늘.
가자.
하나로마트로 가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13분이면 간대. 13분. 아, 여기 괜히 왔어.
왜?
아빠도 별로 맛이 없었어. 우리 동네에서 이거 망향 비빔국수 먹어봤잖아. 그거나 이거나 별 차이가 없어. 건우 안녕. 드디어 만났네? 차 온다. 태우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아이고, 인사도 잘하고. 태우 형 안녕 해야지. 대면 대면. 우와! 우와! 야, 때. 우와! 오! 우와! 너 허리 괜찮니? 우와! 우와!
이렇게
왜 나한테 쏴! <laughs> 이 배신자!
수영장 위에 왔고요. 아까 찍은 거에 비해서 제가 찍고 있습니다.
얘들아 1층 갈까?
배 위에 탔습니다.
야, 1층 가서 치킨 먹자. 배고프다. 치킨 먹자, 치킨. 자, 치킨 먹으러 갑니다. 배는 아빠 가져갈 테니까 오늘 저기 신발 신으러 가세요.
네. 이거 올라왔습니다. 끄루가 있다. 아, 뜨거워요! 안 된다, 안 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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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첫날 간식은 치킨입니다. 어떠세요? 잔치국수가 매워가지고 제대로 밥도 못 먹고 와가지고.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으아! <laughs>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되신 거죠?
얼마나 짱빠해졌어.
<laughs> 너네 뭐해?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정도는 돼야지!
똥 싸나?
미끄럼틀 탈 겁니다. 이제 수영장에 이어서 미끄럼틀 타러 계단을 올라서 다 왔습니다. 내려가고 있어요.
잠깐만, 아빠도 찍을 거야. 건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너 얼굴 잘 나오나 보면서. 고!
고! 다시 2편으로 돌아왔고요. 들어갑니다. 가지. 야, 지금 2편이야. 2편 신지야! 아직까지 1년 동안 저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신경 안 써도 된다고요. 뭐 하세요? <laughs> 아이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아, 엄청 잡아요. 야, 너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화살이 없지? 아, 아깝다.
여기는 어디만 괜찮아, 여기 비밀번호가 있어. 비밀번호 없어. 비밀번호 없어.
으아! 아! 커!
무슨 마비? 무슨 마비? 내가 아빠 마비 됐어. 멧돼지다.
아!
멧돼지가 됐다.
너!
멧돼지 20초 합쳐서. 비밀번호를 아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아니야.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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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여기 들어오면 돈 묻지.
돈 묻었지. 아이, 맛있어. 아! 너부터 잡아야겠다. 이 녀석 잡았다. 잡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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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또! 야! 야!
여기도 멧돼지가 있다.
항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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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 자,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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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자, 저리로 가자. 슈! 너 이놈 잘 걸렸다. 이렇게 세 명의 자리가 정해졌군요. 자, 먼저, 예, 아니, 잠깐 자기 자리로 다 가세요. 자, 오늘 하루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좋았죠?
물놀이.
물놀이요. 오늘 여기서 잘 잘 수 있겠어요?
네. 아니요.
아빠가 없어도 잘 잘 수 있나요?
왜요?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왜 이불을 훔쳐가시죠? 아빠는 여기 잘 거예요. 네. 자, 주한이는
이불 밑에
오늘 뭐 재밌었어요?
있잖아. 여기 있잖아요.
머리 조심하세요. 너는 왜 철을 먹고 있죠? 근데 제일 형하니까 그 위에서 잘 잘 수 있나요?
네.
떨어지진 않겠죠?
떨어지지요. 떨어지.
안녕. 김정민을 공격해라.
이놈들! 아! 아! 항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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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 으아! <laughs> 이거지! 으아짜! 이거지! 으아! <laughs> 가자, 가자! 그렇지! 다시 도전! 출발! 출발! 네 얼굴을 찍으면서.
네, 오늘은 다이빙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 하나, 둘, 셋! 갑니다. 3, 2, 1, go! 하나, 둘, 셋.
야, 넌 뭐 한강 변사체야? 빨리 일어나. 오래 참네. 오늘 저녁도 잘 먹을 거예요? 저녁 백숙 잘 먹을 거예요?
네. 엄마 아빠 사랑해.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안 키워줘도 돼? 고장났네?
하나, 하나, 건우.
국문이 황금 옥문이 되면 우린 다 끝이야.